그 고영태를 만났어요.
예.
하는 이야기가 고영태는 뭐 최순실의 국정농단 그 진실을 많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의원님, 특검이 지금 반의 반도 지금 못한 것 같아요.
반에반도 못했죠.
예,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요 근래 만났습니까?
그저께 만났어요.
어.
그저께요.
네.
예.
김재천 영사라고 베트남 그 영사 있지 않습니까?
예, 저희도 인터뷰했던, 예.
머리, 저 대머리, 대머리 대신 내부 고발자.
내부 고발한 현직으로, 예.
그분을 우연히 길거리에서 만났어요.
<laughs> 우연히, 주로 이렇게 우연히 만나시는지, 당, 문재인 전 대표도 우연히 만나고, 예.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진짜 정말 신기해요. 그분이 결정적인 이야기를 저한테 합니다. 외교 행랑 이렇게 이렇게 알아보십시오. 사십 킬로미터까지 담을 수 있는데 이거 외무부 통해서 이렇게 자료 요청해 보십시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특검이 손도 못 대고 있죠. 김영재 장모님을 지난 일주일 사이에 제가 세 번을 만났어요.
장모.
네.
예.
사일육의 진실에 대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진실에 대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저한테 이야기를 한 게 있습니다.
그래요?
특검 이거 지금 손도 못 대고 있거든요.
아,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한,
두 가지, 두 가지 저에게 가능성을 이야기를 했어요.
뭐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시술한 사람 했다 그러면 시술한 사람이 세브란스 병원의 모 교수다. 두 번째, 시술을 하지 않았다면은 차움병원의 줄기세포 가능성. 그런 이야기를 해서 제가 주진우 기자하고 지금 그걸 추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 이야기하고 그다음에 자, 유재경 미얀마 대사, 이 사람을 이상화라는 사람이 하나은행 지점장, 프랑크푸르트 지점, 지점장 그 사람 추천한 걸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뭐, 뭐 추적하고 있는 걸 이렇게 폭로를 해버리셔. 끝나지 않았는데. 예. 예. 예.
아닙니다. 이 유재경 이상화 위에는 제가 이제 오늘 이제서 밝히겠습니다. 양재경이라는, 응? 아, 양, 양혜경, 양혜경이라는 최순실 독일 재산의 조력자, 최순실 독일 행적의 도피의 조력자로 의심되는 양혜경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을 조사를 했는데 특검이 좀 손도 못 대고 있죠.
의원님 너무 많은 걸 한꺼번에 던지시는데, 예.
그러니까 최순실 재산도 지금 손도 못 대고 있죠. 그 다음에 지난번에 주진우 기자하고 독일 갔을 때 독일 검찰이 그랬어요. 왜 한국 검찰이 십이월 이십칠일이 됐어야 우리한테 협조 요청을 하는지 모르겠다. 이미 몇 달 전에 독일 한국 검찰에서 협조 요청을 해달라고 했는데 왜 십이월 이십칠일이 돼서야 협조 요청했는지 모르겠다.
예.
그럼 이전에 검찰이 왜 협조 요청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특검이 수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도 못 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너무 많으니까요.
그래서 반의 반도 못 온 거예요. 특히 대통령의 대포폰.
예.
이거 하루에 세 번씩 최순실이하고 지금 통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진짜 국정을 너무 열심히 서로 의논을 한 거예요. 여기 비밀이 다 있다고 봅니다. 청와대 압수수색 통해 가지고 이 대포폰을 가져와야 될 거 아닙니까? 반의 반도 못 온 거예요. 스-, 대포폰이 smoking, smoking gun인데 이거 특검이 압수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국정농단 부역자 황교안이가 지금 이거 승인을 안 해주고 있잖아요. 특검 연장을. 또
황교안 대행이라고 해주시죠.
대행, 네.
공식적으로, 예.
또 다른 공범 순실당, 자유한국당 지금 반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참 특검이 현재까지 반의 반도 못 왔는데 그래서 이걸 연장을 해야 되는데 황교안 대항, 대행과 자유한국당이 이걸 가로막고 있고 다행히 바른정당 사무총장이 누구죠? 바로 김성태 의원님이지 않습니까? 다행히 김성태 의원님이 바른정당의 사무총장으로 계시기 때문에 그나마 바른정당이 지금 바르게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른정당과 국민당과 정의당과 더불어민주당과 교통방송 청취자들과 함께 특검 연장, 연장 이 벽을 넘어가야 됩니다.
참, 저 우리가 안민석 의원님의 주장은 대체로 공감하고 또 동의하는 부분도 많습니다만은 참 우리 국회가 어, 박영수 특검팀에 꼭 한 사람을 파견을 보냈어야 되는데 그 대상이 안민석 의원인데 그러면 아마 특검 수사도 속도도 빨랐을 거예요.
급물살을 탈 수가 있죠.
예, 그리고 좋은 더 많은 결과도 양산해낼 수 있었는데.
저도 때가 되면 다 밝히겠지만은 저도 하, 드릴 말씀이 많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박영수 특검 만나시면서 많은 제보도 하고 정보도 드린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지금까지 그렇게 아직도 그런 내용들을 박영수 특검이 손을 못 댔다는 것은 수사기간이 짧았던 겁니까? 안 그러면은 안민석 의원께서 제공한 이 정보들이 좀 실체적 진실이나 또 수사적, 수사상의 대상으로 이렇게 접근하기 어려운 문제였습니까? 어떻습니까? 한번 답변 한번 해보시죠.
지금은, 지금은 밝힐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 조금 전에 그러니까 앞에 제시한 내용들이 상당히
특검 끝나갑니다. 밝혀주세요. <laughs>
왜냐하면은 사실은 어, 저희 팀이 주진우 기자 포함한 저희 팀이 가장 오랫동안 이 사실들을 밝혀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데 저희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어떤 통로를 통해 가지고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이 퍼즐 조각들을 전해주겠죠. 근데 어떤 방식으로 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청와대나 최순실 쪽에서 또 역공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밝힐 수 없다는 점을 김성태 사무총장님께서 너그럽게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그 김어준 공장장님, 지금 우리는 국민들 앞에 사실상 이 최순실 국정농단의 실체적 진실의 의혹 문제를 제일 먼저 제기한 사람이 저분이에요.
맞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탄핵 정국까지 만들어졌는데 아직 결정적 핵심적 내용들을 좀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저분은 제가 보기에는. 근데 그걸 이 특검 수사 과정에서 전부 다 밝혀내고 또 대통령이 헌재 탄핵 결정까지 모든 그런 사안들이 다 정리되고 가야 되는데 저걸 아끼고 있다는 것은 이제 마지막 대선 정국에서 이제 저걸 조기 대선 정국에서 써먹겠다는 안민석 의원의 치밀한 계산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
저기 대선.
록히드 마틴의 비밀을 밝혀야 되고요. 특히 독일에 있는 양혜경 이분을 소환을 해야 됩니다. 특검이 이분을 소환하게 되면은 삼성과의 연결고리, 최순실의 독일의 재산 이런 것들을 다 밝힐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핵심적인 키를 쥐고 있는 양혜경 씨를 조사하지 않는 특검은 이거는 속빈 감정에 불, 그러니까 강정에 불과할 정도로 독일에 있는 양혜경, 양혜경 이분, 이분을 반드시 소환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말이에요.
아니, 근데 다 좋은데, 그러려면 이제 연장을 해야 되잖아요. 연장 어떻게 합니까? 연장.
연장은 사실상 어, 당장 오늘 지금 법안을 통과시키더라도 특검의 수사기한 종료일인 이달 이십팔 일, 이월 이십팔 일을 넘겨서 만일 한근, 이 황교안 대행이 이 거부권을 행사할 경우에는 방법이 없는 상태로 됐어요.
황교안 대행은 안 해줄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십팔 일 안에 국회에서 통과시킬 수 있느냐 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
어, 국회에서 신속하고 면밀한 판단이 부족했다는 저는 지적을 안민석 의원은 어, 더불어민주당 내에서도 저 주장을 일관성 있게 한 사람이에요. 분명하게. 그런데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는 어떤 판단을 했습니까? 예? 지금 국회에서 제일 당이고 더군다나 국민의당 그리고 바른정당까지 어, 대통령 탄핵에 다 나섰던 그런 당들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특검의 수사는 우병우 전 수석이나 문고리 삼인방, 세월호 일곱 시간 행적, 뭐 삼성의 대기업 수사 아직 손도 못 대고 있는데 지금 하신 말씀대로 독일, 예? 또 최순실의 미얀마 이런 대사 인사개입 문제라든지 이런 거 많은데 그러면 진작에 황교안 권한대행이 거부권까지 행사도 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이걸 놓쳤어요.
사무총장님의 지적을 겸허히 받아들이고요. 숨는 자가 범인인데요.
지금 할 수 있는 게, 예. 지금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그러면?
예, 지난번에 독일을 가서 이 양혜경 씨를 만나려고 했는데 거부를 당했어요. 다음 주에 또 다시 이분을 제가 만나러 갈 겁니다.
특검 연장 어떡하고요?
저를 만나주지 않으면은 더 의심이 굳혀지는 거예요.
아니, 근데 특검 연장은요, 의원님.
숨는 자가 범인입니다.
이게 혹시 예를 들어서 파스트트랙, 흔히 말하는 패스트트랙 혹은 뭐 직권상정 이런 방식으로는 안 됩니까?
근데 특검 연장이 안 되면은 이제 특, 특검 법을 저 지금 발의, 박주민 의원이 발의돼 있지 않습니까?
별도 발의해서, 예. 예.
이것을 통과시킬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역시 이것도 황교안 대행이 이것을 거부권을 행사를 할 거 아닙니까?
대통령 권한 대행으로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잖아요. 예.
할 수 있습니다.
그럴수록 황교안 대행은 국정농단 세력과 공범이라는 것이 국민들에게 더 보여지는 것이거든.
그걸 두려워하기보다는, 예.
황대한도 상당히 고민스러울 텐데 그러나 결국에는 황대한이 거부를 할 겁니다. 그, 그런 딜레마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방, 방법은요?
방법은
지금 사실 안민석 의원께서 저렇게 주장은 하시지만은 뚜렷한 방법이 없어요. 지금은 검사 출신으로 특검의 이런 수사기간 연장이나 이번 특검의 어, 시대적 의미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황교안 이 권한 대행이 슬기롭고 강단 있는 결정을 내리는 게 가장 큰 국민적 분열이나 어, 또 국민적 어떤 이런 특검에 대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그런 결정이 되겠죠.
근데 황교안 대행이 그렇게 할 리가 없지 않습니까?
황교안 대행은 예, 자유한국당과 함께 국민을 우습게 아시는 것 같아요.
예.
지난주 대정부 질의에서 확인한 거로는. 그래서 황교안 대행에게 저는 어떤 기대를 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황교안 대행이 거부권을 행사할 경우에 또다시 법안을 통과시킬 제이의 방법이 있나요?
그래서
이미 그렇게 되면은 이제 헌재의 탄핵 어떤 심판이 이루어지는 상태가 될 것이고, 그러면은 말 뭐 섣부른 예단은 그렇습니다만은 말 그대로 조기 대선 이제 정국이 되는데 거기에서 어, 특검 연장 법안을 가지고 민주당이 사활을 걸 이유는 없죠.
예. 예. 결론을 날 텐데,
아, 이거는 국민들이 똑바로 알아야 돼요.
아닙니까? 반의 본도 못 온 거예요. 대포폰이 smoking, smoking gun인데 이거 특검이 압수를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국정농단 부역자 황교안이가 지금 이거 승인을 안 해주고 있잖아요. 특검 연장을. 또
황교안 대행이라고 해주시죠.
대행. 네.
공식적으로, 예.
또 다른 공범 순실당, 자유한국당 지금 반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참 특검이 현재까지 반의 반도 못 왔는데 그래서 이걸 연장을 해야 되는데 황교안 대항, 대행과 자유한국당이 이걸 가로막고 있고 다행히 바른정당 사무총장이 누구죠? 바로 김성태 의원님이지 않습니까? 다행히 김성태 의원님이 바른정당의 사무총장으로 계시기 때문에 그나마 바른정당이 지금 바르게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른정당과 국민당과 정의당과 더불어민주당과 교통방송 청취자들과 함께 특검 영자 연, 그 고영태를 만났어요.
예.
하는 이야기가 고영태는 뭐 최순실의 국정농단 그 진실을 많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의원님, 특검이 지금 반의 반도 지금 못한 것 같아요.
발음도 못했죠.
예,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요 근래 만났습니까?
그저께 만났어요.
어.
그저께요.
네.
예.
김재천 영사라고 베트남 그 영사 있지 않습니까?
예, 저희도 인터뷰했던, 예.
머리, 저 대머리, 대머리 대신 내부 고발자.
내부 고발한 현직으로, 예.
그분을 우연히 길거리에서 만났어요.
<laughs> 우연히, 주로 이렇게 우연히 만나시는지, 당, 문재인 전 대표도 우연히 만나고, 예.
예, 예, 예. 그래요. 진짜 정말 신기해요. 그분이 결정적인 이야기를 저한테 합니다. 외교 행랑 이렇게 이렇게 알아보십시오. 사십 킬로미터까지 담을 수 있는데 이거 외무부 통해서 이렇게 자료 요청해 보십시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거 특검이 손도 못 대고 있죠. 김영재 장모님을 지난 일주일 사이에 제가 세 번을 만났어요.
장모, 예.
네. 사일육의 진실에 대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진실에 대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저한테 이야기를 한 게 있습니다.
그래요?
특검 이거 지금 손도 못 대고 있거든요.
아, 눈물을 흘리면서 이야기한,
두 가지, 두 가지 저에게 가능성을 이야기를 했어요.
뭐라고요?
그중에 하나가 시술한 사람 했다 그러면 시술한 사람이 세브란스 병원의 모 교수다. 두 번째, 시술을 하지 않았다면은 차움병원의 줄기세포 가능성. 그런 이야기를 해서 제가 주진우 기자하고 지금 그걸 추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 이야기하고 그다음에 자, 유재경 미얀마 대사, 이 사람을 이상화라는 사람이 하나은행 지점장, 프랑크푸르트 지점장, 그 사람 추천한 걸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뭐, 뭐 추적하고 있는 걸 이렇게 폭로를 해버리셔. 끝나지 않았는데. 예. 예. 예.
아닙니다. 이 유재경 이상화 위에는 제가 이제 오늘 이제서 밝히겠습니다. 양재경이라는, 응? 아, 양, 양혜경, 양혜경이라는 최순실 독일 제사장 이 벽을 넘어가야 됩니다.
참, 저 우리가 안민석 의원님의 주장은 대체로 공감하고 또 동의하는 부분도 많습니다만은 참 우리 국회가 어, 박영수 특검팀에 꼭 한 사람을 파견을 보냈어야 되는데 그 대상이 안민석 의원인데 그러면 아마 특검 수사도 속도도 빨랐을 거예요.
급물살을 탈 수가 있죠.
예, 그리고 좋은 더 많은 결과도 양산해낼 수 있었는데.
저도 때가 되면 다 밝히겠지만은 저도 하, 드릴 말씀이 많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박영수 특검 만나시면서 많은 제보도 하고 정보도 드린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지금까지 그렇게 아직도 그런 내용들을 박영수 특검이 손을 못 댔다는 것은 수사기간이 짧았던 겁니까? 안 그러면은 안민석 의원께서 제공한 이 정보들이 좀 실체적 진실이나 또 수사적, 수사상의 대상으로 이렇게 접근하기
의 조력자, 최순실 독일 행적의 도피의 조력자로 의심되는 양혜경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을 조사를 했는데 특검이 좀 손도 못 대고 있죠.
의원님 너무 많은 걸 한꺼번에 던지시는데, 예.
그러니까 최순실 재산도 지금 손도 못 대고 있죠. 그다음에 지난번에 주진우 기자하고 독일 갔을 때 독일 검찰이 그랬어요. 왜 한국 검찰이 십이월 이십칠일이 됐어야 우리한테 협조 요청을 하는지 모르겠다. 이미 몇 달 전에 독일 한국 검찰에서 협조 요청을 해달라고 했는데 왜 십이월 이십칠일이 돼서야 협조 요청했는지 모르겠다.
예.
그럼 이전에 검찰이 왜 협조 요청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특검이 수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도 못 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너무 많으니까요.
그래서 반의 반도 못 온 거예요. 특히 대통령의 대포폰.
예.
이거 하루에 세 번씩 최순실이하고 지금 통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진짜 국정을 너무 열심히 서로 의논을 한 거예요. 여기 비밀이 다 있다고 봅니다. 청와대 압수수색 통해 가지고 이 대포폰을 가져와야 될 거.